휠체어 고정 벨트를 이용해서 걸어주는데요.
예, 그렇죠.
얘는 방향이 이렇게 돌아갑니다. 거기에 맞춰서 하시면 되는데요. 고정을 하실 적에는 이 부분을 올려주는 거예요. 자, 홈에 맞춰서 들어서 이동을 시키게 되면 고정이 된 겁니다. 마찬가지로 얘도 떼볼게요. 들어서 옮겨서 떼는 거예요. 마찬가지로 홈에 맞춰서 들어서 옮겨주시면 자동으로 채워지는 거죠. 그리고 난 다음에 이 빨간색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릴을 나오도록 해주시는데 휠체어 차체에 걸어주셔야 돼요.
예,
휠체어 차체, 차체 프레임, 이런 살 이런 데 말고요.
그런데 하면 안 되고. 예, 예.
휠체어 보게 되면은 요 차체가 있어요.
아,
메인 프레임, 기둥, 거기 걸어주고 당겨주시고 눌러서 걸고 당겨주시고 걸리는 느낌이 나시죠?
그걸, 응,
자, 앞에 두 개 더 달아볼게요.
앞 두 개.
자, 선생님, 실장님 하나 가서 걸어주세요.
총 4개를
옆으로 옮겨야
자, 저를 보세요. 저를 보세요, 실장님. 자, 이거 들어보세요. 들어보세요. 자, 요거를 당겨보세요. 이렇게. 엄지손가락 여기에 대고, 당겨보세요.
응, 떼고, 이거 떼고, 응,
되죠? 자, 요 홈을 먼저 맞추는 거예요.
응, 음,
그래서 당겨서 옆으로 이동.
이게 뭐, 그래도 잘 안 비싸노.
당겨서, 당겨서 하셔야 돼요. 당겨서.
땡겨가지고,
당겨서 풀어보세요. 예, 반대로 해보세요. 반대로. 예. 끼워놓고 당기시면 돼요. 고정이 안 됐잖아요.
뭐,
딱 처음 가다 딱 나오는 거죠.
옆으로 미셔야죠, 이제.
땡겨서
자, 제가 한번 해볼게요.
그거 한번 해봐.
이거를요, 그냥 넣는다고 되는 게 아니고요.
응.
얘를 당겨서 제껴 주셔야 된다고요. 이렇게 되잖아요.
네네.
얘를 당겨주면 아무데나 걸릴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한 번만 당겨주시면 돼요.
그리고 그 자리에서 그게 되는 게 아니고,
다시 풀어보세요. 네.
왔다 갔다.
네. 조금만 이동하면 풀려지는 거고 다시 꽂아보세요.
아니, 예.
그런 오케이, 오케이,
아까 뭘 땡겨.
네.
오케이, 알겠어.
예. 휠체어 보게.